인생을 제대로 즐기지 못하는 이유는 이것 때문입니다. 인터넷상에 엄청나게 많은 지식과 정보가 존재하지만 나에게 100% 맞는 정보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죠. 안녕하세요, 진성철입니다. 소크라테스 익스프레스라는 책을 읽고 들었던 생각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. 인터넷에 무엇 무엇 하는 방법 이런 거 검색해 본 적 있으신가요? 저는 여행을 갈 때 제가 가려고 하는 곳에 맛집, 명소, 즐길거리 등을 검색하고 놀러 다닙니다. 왜냐하면 시간 쓰고 돈 쓰면서 노는 건데 실패 없이 제대로 즐기고 싶잖아요. 그런데 그런 경험 한 번씩 해본 적 있으실 거예요. 리뷰 보고 맛집이라고 해서 갔는데 생각보다 맛이 없어요. 그래서 실망한 적. 또는 명소라고 해서 갔는데 다리만 아프고 볼 것도 없고 이런 경험 있으실 겁니다. 저도 인터넷에 검색해보고 찾아갔는데 실망한 기억이 생각보다 많거든요. 그런데 이는 검색 정보가 잘못되었다기보다 사람 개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그 만족하는 정도가 다르기 때문이죠. 저도 인터넷에서 코스 검색하고 가는 여행을 만족을 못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았는데 우연찮게 들렸던 카페에서 힐링을 하고 오거나 또는 허브랜드 같은 곳에서 좋은 냄새를 맡으면서 더 만족스러운 힐링 여행을 경험한 적이 있기 때문이죠. 우리가 인생을 즐기는 법을 지식적으로 알아도 인생을 제대로 즐기지 못하는 이유는 이것 때문입니다. 인터넷상에 엄청나게 많은 지식과 정보가 존재하지만 나에게 100% 맞는 정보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죠. 즉 정형화되어 있는 대중적인 것들이 나의 인생을 즐겁게 해줄 것 또는 행복하게 해줄 것이라고 착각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소크라테스 익스프레스의 책에 이런 글귀가 나옵니다. 기술은 우리를 깨어내어 철학은 더 이상 중요하지 않다고 믿게 한다. 알고리즘이 있는데 왜 아리스토텔레스가 필요하겠는가? 디지털 기술은 삶의 작은 질문, 보이시에서 가장 맛있는 브리토 가게가 어디지? 사무실까지 가장 빠른 길이 뭐지? 에 답하는 능력이 무척 탁월해서 우리는 이 기술이 삶의 커다란 질문에도 쉽게 답해줄 것이라고 생각한다. 하지만 그렇지 않다. 시리가 맛있는 브리토 가게를 찾는 데에는 뛰어날지도 모른다. 하지만 그 브리토를 가장 맛있게 즐기는 방법을 물어보면 시리는 아무 대답도 내놓지 못할 것이다. 여기서 제가 생각하는 핵심 문장은 마지막 브리또에 대한 답을 말하는 부분인데요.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. 아니 무슨 소리야? 인터넷에 검색하고 유튜브에 검색하면 브리또를 가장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은 다 나와 있는데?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야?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제가 위에서 말했다시피 대중적인 지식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. 핵심은 내가 가장 맛있게 브리또를 즐기는 방법이 중요한 것이죠. 그러면 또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. 아니 저는 인터넷으로 검색해서 대부분 다 성공했는데요? 핵심은 이것입니다. 대중적인 정보는 내 실패 확률을 줄여줄 수는 있죠. 하지만 100% 만족시킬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. 알고리즘이든 별점이 높은 정보이든 간에 나의 실패 확률을 줄여줄 뿐이지 내가 그것을 100% 온전하게 즐기게 해주는 정보가 아니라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는 인생을 즐기는 법을 지식적으로 알아도 인생을 즐기지 못하는 것입니다. 인생을 제대로 즐긴다는 것은 나 자신이 무언가를 제대로 좋아한다는 것을 알 때 즐길 수 있게 되는 것이니까요. 다른 사람이 야 인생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, 야 인생은 돈이 짱이야, 아니 이렇게 살아야지 정답이라니까 말하는 것은 전부 참고용일 뿐입니다. 내 인생은 내가 만들어가는 것이고 내가 만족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죠.
그런데 이 책을 읽다 보면 갑작스럽게 한 문장이 나에게 질문을 던집니다. 그리고 내가 왜 시행착오가 있는지, 내 마음이 왜 그런지를 한 번씩 깨닫게 만들어주죠. 저는 이 책이 쉽게 술술 읽히는 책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. 누구한테는 쉽게 읽힐지 모르겠지만 저한테는 쉽게 읽힐 정도는 아니었으니까요. 하지만 현재 정신적으로, 내적으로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이라면 이 책을 읽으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입니다. 왜냐하면 이 책은 베스트셀러, 리뷰도 엄청 많은 책이니까요. 저는 이 책으로 생각의 폭을 조금 더 넓히는 자기개발을 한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심적으로 힘드시다면 꼭 한번 읽어보기를 추천드릴게요. 계속 제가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희 성장이 궁금하시거나 저랑 같이 성장하실 분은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